안녕하세요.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. 와, <laughs> 와, 무척 날씨가 덥습니다. 예, 곧 이제 여름휴가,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는데요. 자, 지금 단장 뒤로 지금 건물이 좀 보이시죠? 예, 여기는 전라북도 정읍의 칠보입니다. 칠보에 위치한 칠보 물테마 유원지라는 곳이 있습니다. 전라북도 정읍에 위치한 칠보 물테마 유원지입니다. 예, 곧 여름방학이 다가오지요. 예, 여름방학에 우리 아이들하고 뭐니 뭐니 해도 물놀이가 최고입니다. 예, 전라북도 정읍에 오시면 칠보 물놀이장을 꼭들, 물테마 유원지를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입장 요금입니다. 칠보 물테마 유원지. 와, 규모가 뭐 끝내주네요. 주차장 있고요. 예, 물테마 체험 전시관부터 해서 어린이 놀이터, 바닥분수, 인공폭포, 뭐 다목적 구장, 어린이 물놀이장, 유아 물놀이장 등등등 아주 뭐 다양하게 많습니다. 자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이제 전시관인 것 같아요. 체험 전시관. 자, 여름이 오고 있기 때문에요. 이제 곧 여름방학이 시작이 되면 여기 다 이제 물놀이장이 다 오픈을 할 겁니다. 미리 왔습니다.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를 한번 참고하시고요. 여름방학 시작하면 바로 여름휴가 때 가족과 함께 오시면 됩니다. 아, 바닥 분수도 있고요. 예, 어린이 놀이터, 예, 물이 나오는 어린이 놀이터. 아, 저기 이제 물놀이장이 보이네요. 예. 예, 산책도 즐길 수 있게끔 공원이 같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여기 또 어린이들이 놀 수 있게끔 어린이 풀장인 것 같습니다. 야외 테이블도 쫙 준비가 되어 있네요. 아, 아주 뭐 그냥 산속에 이렇게 딱 조성이 되어 있어서 시원한 산바람을 맞으면서 시원한 계곡물에 물놀이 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다. 예, 이상 전라북도 정읍 칠보 물테마 공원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올 여름휴가 전라북도 정읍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